현재 밀양지역 청양고추의 생산 평균 단가가 10kg당 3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 농가들의 어려움이 상당히 심각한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가온을 하는 고추 재배의 경우 가온에 필요한 기름값 및 전기세 등을 감안하면 최소 5만원대 이상이 나와야 생산에 따른 적자를 보지 않는 금액이라 할 수 있는데요. 현재의 시세를 보면 겨우 기름값이나 전기세를 내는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니 농가들의 입장에서 보면 생산에 따른 활동이 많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위축은 재배의 순환 과정에서 심각한 악순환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악순환의 시작은 생산비용 절감을 위한 데서 시작입니다. 농가들은 기름 및 전기세를 절약하기 위해 온도를 저감하고 주간하우스 온도 보존을 위해 환기를 최소화하거나 농약, 영양제, 비료 공급량을 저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환기를 최소한으로 하면 하우스 내의 습도가 많아져 저온 다습 시 발생할 수 있는 세균성 점무늬병, 세균성 반점병 등 세균성 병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밀양 지역에도 세균성 병들의 발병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야간 온도가 낮아질 경우 고추의 과가 짧아지는 단과현상 및 고과 발생 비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매운맛과 청양계 고추 특유의 향이 현저하게 감소하게 되어 고추 품질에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병과 고추 품질의 저하는 생산량의 감소와 경매 시세에 당연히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비용 절감의 부분에서 농약 살포를 줄이거나 영양제 및 비료 공급량을 줄임으로써 발생하는 문제 또한 위의 상황과 동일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살충제 살포를 줄일 경우 진딧물, 총채벌레, 온실가루 등 바이러스 매개충으로 인하여 고추 바이러스가 이병될 확률이 아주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영양제 및 비료 공급의 문제는 고추의 맛과 품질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새로운 바이러스의 등장은 농가를 더욱 위협하고 있습니다. 상기 사진은 현재 무안, 창원, 진주권에서 심하게 발생되고 있는 고추 모틀 바이러스의 증상입니다. 지난주 밀양초동 큰탑신 농가에도 발병이 되었으며 현재는 밀양 무안 고추 농가 다수가 고추를 뽑아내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밀양 및 기타 하우스 고추를 재배하는 농가들의 경우 올해는 상당히 어려운 한 해를 보내고 있으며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소비 위축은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 농가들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생산비조차 건질 수 없는 지금의 상황이 얼른 지나가고 조금이라도 생산 차질이 덜 발생할 수 있도록 빨리 정상적인 가격이 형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